오늘 주신 말씀을 통하여 주 안에서 굳게 서라 라는 제목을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지난 2일 영국은 미국 회사 화이자에서 10년 가까이 걸리는 백신을 단 10개월 만에 완료한 COVID-19 백신을 승인하여 아마도 이번 주부터 접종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개발한 나라 미국보다 앞선 영국이 승인하게 되었을까라는 것입니다. 화이자 임상에서 최종까지, 즉 한 발만 뛰면 앞선 자의 위치에 도달할 수 있는 등산객처럼 대처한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개발하는 그 과정 임발부하여서 지속적으로 승인 과정까지 거의 비슷하게 달려왔다라는 것입니다. 캐나다도 이번 주중에 승인하게 되면 이제는 앞으로 많은 백신 회사들의 가격 경쟁과 또한 우리는 이로 인하여 일상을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꿈이 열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빌립보는 알렉산더 아버지의 빌립이 건설한 도시 이름입니다. 빌립보 교회는 바울이 마게도냐 사람 청년이 환상 가운데 이리 건너와 소리를 도라라고 할 때에 아시아로 가려고 했다가 유럽으로 건너가 유럽 최초로 세운 교회가 빌립보 교회입니다. 1장에서는 은혜로 굳게 하고 2장에서는 신앙의 모범들을 제시합니다. 3장에서는 그리스도의 소망을 제시한 후에, 그래서 4장 1절에 보면 그러므로 그렇게 한 후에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아 하면서 결론적으로 말씀하고 있는 4장에서는 빌립보 교회는 어떠한 변화가 있어야 할까라고 결론적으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변화되어야 할까? 그리스도의 안에 있는 자들, 첫 번째, 같은 마음을 품어라 그랬습니다. 2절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2절 시작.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같은 마음을 품으라. 예를 들어서 굴뚝을 청소한 두 사람이 있다고 치면 그 중에 한 사람만 얼굴이 매우 검습니다. 시커먼 시커멓게 거슬린 한 사람. 그런데 청소를 마친 후에 두 사람은 서로 얼굴을 마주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두 사람 중에 누가 먼저 얼굴을 씻으러 가겠는가? 우리는 두 가지 측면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검은 사람은 거스름이 얼굴을 잔뜩 차려져 있기 때문에 무의식적으로 가서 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얼굴이 깨끗한 사람은 상대방을 보니 나도 당연히 같이 굴뚝을 청소했으니 나도 이렇게 됐을 것이다라고 빨리 가서 씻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나 전자와 후자 그 누구도 우리는 정확히 답을 할 수가 없는 것처럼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모두가 자기의 잣대로 살아가고 있다라는 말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두 여성, 두 사람, 당시에 마게도냐 헬라 문화권에서 여성들의 분쟁은 매우 드문 일입니다. 그런데 유오디아 순두게 두 사람을 거론할 만큼 이렇게 성경에서 말하고 있다는 것은 빌립보 교회가 적지 않은 분쟁과 다툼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유오디아라는 여성의 이름의 뜻은 순조로운 여행이라는 뜻입니다. 순두게는 행운의 교회다라고 하는 것이죠. 물론 빌립보 교회는 사도 바울이 갔을 때에 자주장사 루디아를 통하여 그 집을 교회로 하여 처음 교회를 개척하여 세웠으니 여성으로부터 시작이 됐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5절에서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들에게 알게 하라. 이 말씀을 볼 때에 그들의 분쟁, 다툼의 원인이 어디에 있겠는가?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그들은 전통적으로 고정관념을 가지고 있고 모든 삶에 있어서 방어적인 삶을 살았습니다. 우리도 각자 성향이 다 틀리지만 어떤 사람들은 쉽게 마음을 열지 않는 분이 있습니다. 다른 분들이 개입해오면 1차적으로 막는 습관적인 그런 내 자신을 보호하고 쉽게 열지 않는 분이 있습니다. 이제 마음이 들고 또한 인정이 되면 오히려 오픈하여서 더 따뜻한 사랑으로 대하는 그런 성품의 사람도 있지요. 그런데 이 여성들의 특징은 고정된 전통의 관념 속에 살아서 하나님의 복음이 또한 다른 사람들의 개입이 쉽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그들의 성향이 다툼을 일으키고 또한 같은 마음을 품지 못하게 하는 이러한 어려운 상황을 초래하게 된 것입니다. 7절에 보니 주 안에서 너의 마음과 생각을 이렇게 하는 것은 그들이 이기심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한마디로 말해서 그들이 하나가 되지 못하는 것은 외부의 사람들을 그들이 적극 받고 수용할 수 있는 마음이 되지 못한 것과 이기적인 그런 성향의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낮아지는 이 마음처럼 겸허하게 마음을 열고 수용하여서 겸손하게 낮아지는 마음을 가지라 라고 할 때에 그렇게 함으로 같은 마음을 품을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이 마음이 같은 마음입니다. 그러니 사랑으로 하나 된 이 마음 품으라라는 것입니다. 찬송가 455장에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마음에 평강이 찾아오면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특히 같은 마음을 품다라는 뜻은 같은 마음, 즉 심적인 훈련을 의미합니다. 한 마음을 품기 위해서는 우리가 의지적으로 결심할 수도 있지만은 습관적으로 내가 자연스럽게 행동을 반복함으로 말미암아 같은 마음을 실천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도 훈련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수용할 수 있는 마음, 내려놓을 수 있는 마음 습관적으로 반복하다 보면 이 습관이 바뀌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조심스럽게 부드럽게 이렇게 교훈하기를 2장 4절에 각각 자기를 돌볼 뿐더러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내 기쁨은 스스로가 충만하게 할 수도 있지만은 다른 사람들을 돌볼 때에 도리어 내 마음의 기쁨이 생긴다라는 것입니다. 남을 돌보는 마음, 나의 기쁨도 충만해지고 이것을 습관적으로 심적인 훈련을 하는 방법을 통하여 한 마음을 가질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주 안에서 기뻐하라 그랬습니다. 4절 같이 읽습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가인은 동생 아벨을 죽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죄를 지적하면서 너희 동생 어디 있느냐 이렇게 찾으니 가인이 변명을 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창세기 4장 9절 13절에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이니까, 내가 베이비시터입니까? 라고 하면서, 그러면서 4장 13절에 내 죄의 벌이 너무 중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감출 수 없는 죄책감에 그는 빠져들 때에 자기가 지은 죄, 동생을 죽이고 하나님 찾아와 물을 때에 역시나 속이면서 자기 자신을 감추니 그는 견딜 수가 없고 그 마음이 너무나 불편하여 참된 평화를 찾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정말 주님 없이 홀로 살 수 없는 존재인 것을 알게 합니다. 진정한 평화, 주님 없이 홀로 살아가는 것, 내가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처음과 끝을 모르고 살아가는 자들이 보통 하나님을 떠난 자의 모습인데, 하나님께서 내게 돌아오면 너희가 내 음성을 듣고 내 말을 들으면 내가 네 손에서 너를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요한복음 10장 27, 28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직 주 안에서 진정한 평화와 주님께 소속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빼앗기지 않겠다라는 말씀입니다. 당시 에베소, 빌립보, 고린도 이 교회들은 지역에 큰 축제들이 많았습니다. 게임도 많았고 쇼도 많아서 이들은 여기에 매료되어서 진정한 기쁨, 세상의 기쁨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우리가 볼 때는 행복하게 살아갈 줄 알았는데 행복하지 않은 자들이 더 많았다라는 것입니다. 이를 증명하는 것은 사도 바울이 옥중에서 오늘 빌립보서 편지를 쓰면서 진정한 기쁨의 비결이 어디에 있는가라는 것을 알게 해주는 것이죠. 4절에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세상으로부터 오는 연락, 기쁨이 있으나 그러나 그 기쁨 말고 사도 바울은 강한 어조로 이렇게 말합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오직 참 행복의 기쁨은 평강의 왕, 의의 왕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주어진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진정한 기쁨은 6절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 앞에 구하라.
우리를 기쁨을 상실하게 하는 원인이 어디에 있습니까? 염려하는 것입니다. 걱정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염려와 근심하지 말고 하나님 그 대신 기도와 간구하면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진정한 기쁨이 임할 것입니다. 염려와 근심은 매사에 한숨을 쉬게 하고 우리를 불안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웃음과 기쁨은 우리 살아가는 데 있어서 큰 활력소입니다. 용기를 줍니다. 그래서 웃음과 기쁨은 삶의 큰 소망의 선물이라고 하죠. 실제 우리가 살아가는 현대 이 세대에서 웃을 일이 별로 우리가 없지. 아예 웃음을 잊고 살기도 합니다. 특히나 코로나 시대에 상대적으로 우울증 환자들이 더 많아질 수 있는 그런 시대임에는 분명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편지하는 이 편지는 옥중서신이라고 하는데 에베소서, 빌립보서, 그리고 골로새서, 빌레몬서, 옥중에 서면서 그는 기뻐하라 말씀합니다. 그 기쁨 무슨 기쁨입니까? 주 안에서 우리가 세상적인 연락과 기쁨이 아닌 영으로 하면 rejoice. Rejoice는 내적인 기쁨입니다. 사람을 행복하게 만드는 기쁨이요, 주 안에서 기뻐하는 이 기뻐함을 우리에게 그렇게 살라 말씀하시는 것이. 마지막으로 창조적 생각, 즉 패턴을 가지라. 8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8절 시작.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우리가 늘 말하는 초심으로 돌아갑시다 이런 말을 하지. 그러면서 우리는 사실 초심으로 돌아갈 생각이 없이 살아갑니다. 어른이 되고 환경이 바뀌면 초심 생각할 겨를이 없는 것이죠. 어쩌면 초심으로 돌아가는 것 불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을 통하여 우리는 첫사랑을 회복하라 이렇게 늘 말씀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환경과 내 위치에 따라 우리는 그렇게 되기 쉽지 않습니다. 마치 앞마당에 장미꽃 5,000송이가 있다면 정작 내 자신과 대화할 만한 꽃 한 송이가 없다라는 것과 같습니다. 이런 모순 속에서 저와 여러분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의 8가지 생각을 우리에게 제시해 줍니다. 이것을 우리는 창조적인 생각, 창조적인 패턴 이렇게 말합니다. 세상에 무릎 꿇어 살아가고 있는 우리 모두는 오히려 이것과 반대로 살아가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참이 아닌 untrue, unholy, unjust, impure, ugly, of ill repute, 이렇게 우리는 반대로 살아가는 일상이라는 것을 우리는 늘 잘 알고 있습니다. 성 어거스틴은 어느 날 거지에게 동전 하나 건네줄 때에 그가 행복감을 느끼는 그 모습을 깊이 인상 깊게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수사학자이기 때문에 어느 날 로마 황제의 연설문을 대신 써줄 때에 과연 나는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가? 나는 양심적인 삶을 정말 내가 살아가고 있는가라고 깊이 생각하면서 그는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남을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생각, 그런 사람이 되어야겠다라는 다짐을 하게 됩니다. 이런 생각이 그를 발전시켜 성자가 되게 하는 큰 동력이 되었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주 안에서 어떻게 celebrate를 할 수 있을까? 7절 하나님의 평강이 나를 지배하게 하라. 9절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즉 복음적인 삶을 살라라는 것입니다. 8절에서 제시하고 있는 이 모든 생각들을 내 마음속에 늘 생각하고 나를 지배하게 하는 것입니다. 쉽게 얘기해서 내 생각이 남을 행복하게 할 수 있는 사람, 또한 우리 삶이 늘 복음적인 삶, 어떻게 하면 덕을 세울 수가 있을까? 내가 하는 행동이 정말 사랑받을 만한 행동일까? 내가 살아가는 것이 칭찬받을 만한 것일까라는 것을 생각하는 이 8가지 생각을 나의 마음속에 적용하여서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바로 창조적인 패턴 생각, 사도 바울이 이것을 빌립보 교회에 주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기를 원하지만은 우리는 끊임없이 시험을 받기도 하고 유혹을 받기도 하고 때로는 낙심하고 세상의 재리와 근심과 염려와 환경 때문에 오히려 낙심해서 좌절하고 영적인 침체를 경험하기도 합니다.
빌립보 교회처럼 갈등과 다툼이 생기기도 합니다. 마음이 하나가 되지 못하고 늘 갈리고 그러다 보니 기쁨을 잃고 초심을 잃게 된 말로만 그리스도인인 모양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이 어쩌면 우리의 모습 빌립보 교회와 다를 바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에바브로디도 편으로 이 편지를 보내면서 빌립보 교회와 세상에 이 말을 옮겨달라라고 부탁하는 것이죠. 어떻게 변화가 있어야 하겠는가? 정리하면 같은 마음을 품어라. 즉 방어적인 마음을 버리라. 이기심을 버리고 주님의 마음을 품는 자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습관적인 훈련을 통하여 가능하니 나의 기쁨을 채우기 위해서 남을 돌보는 일을 한번 해보라. 그러면 행복감을 느끼며 나 자신이 기쁨으로 채워질 것이다 라는 것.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이것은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만 가능한 것입니다. 대신 염려와 근심 많이 있지만은 이것은 기쁨을 앗아가는 요인이므로 대신 염려와 근심이 생길 때 하나님 앞에 기도와 간구로 나가십시오. 그리할 때 rejoice, 진정한 내적 기쁨이 우리 안에 세워질 것입니다. 바로 앞전에 말씀드린 창조적인 생각을 참된 것, 경건한 것, 옳은 것, 정결한 것, 사랑받을 만한 것, 칭찬받을 만한 것, 덕을 세울 만한 것, 기림이 있는 이 생각을 나의 마음속에 채워서 남을 어떻게 하면 행복해, 그리고 복음적인 삶을 살아가는 이 실천을 내가 옮길 때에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향한 간절한 요청, 그리스도의 진정한 삶이요. 그리할 때에 빌립보 교회뿐만 아니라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동일하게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 굳게 선즉 우리가 이제는 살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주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주 안에서 굳게 서는 토론토 충현교회와 여러분의 가정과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